무슨 일이요? 설마 몸으로 때우는...
네.
에? 진짜예요? 진짜 몸으로 때우는 일이에요? 어머, 이 사람이 진짜...
무슨 생각하는 겁니까? 비서 일입니다. 내 개인 비서.
선우선 씨 개인 비서요?
어, 누나.
돈 잘 받았다고. 이서연 그거 사기꾼인 줄 알았더만 어떻게 동업자로 잡긴 잡았네?
그러게.
아니 2억 날리고 이혼 당할 줄 알았는데 아우 나 진짜 이제야 발 뻗고 자겠다. <laughs> 베이비, 삼촌이 우리를 구했어. 고맙습니다 해야지. 고맙습니다. <laughs>
이제 신경 쓰지 말고 산후조리나 잘하셔.
그래서 이서연은 뭐 앞으로 어떻게 한다니?
글쎄.
하긴 네가 무슨 상관이냐. 고생 많았어. 앞으로는 그런 여자 에버 네버 엮일 일 없을 거야.
음.
터벅터벅 오늘은 그냥 혼자 내버려둬. 전부 다 귀찮아.
누구야?
토닥토닥 사실은 말야, 네가 필요해.
설마 여자친구?
나 보고 싶어. 어쩌면 이길 바랬나 봐. 이 떨림.